안녕하세요, 우왕입니다. 실리콘 몰드를 만들기 위해서 동영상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재료가 지금, 아니 재료래, 도구가 탈포기, 저울, 계산기, 그리고 실리콘 주제, 경화제, 그리고 이건 제가 만든 실리콘 몰드를 만들기 위한 몰드, 그리고 여기 실리콘 섞을 거, 그리고 장갑은 꼭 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게 작동이 되는지 여부. 작동은 이게 잠그는 거죠. 잠고 여기는 열고 해야 공기를 빨아내고 여기는 잠가져 있는 상태여야 되니까, 공기를 빨아들여야 되니까요. 그러면 기압바가 올라갑니다. 이게 아주 빠른 속도로 올라가야 좋은 거예요. 1기압바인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래서 공기를 빼주고 일단 빨리 만들도록 해보겠습니다. 근데 저울기가 디지털 저울기로 사셔서 <clears throat> 0.0 요 단위까지 나오게끔 하는 게 좋아요. 제가 수학을 못해서 <laughs> 자, 근데 저울기가 별로 안 좋은지 오작동을 많이 일으켜요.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 실리콘은 10대 1로 비율이 10대 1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계산기는 제가 가져와서 일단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약간 섞겠습니다. 이 실리콘은 사는 데마다 뭐 비율이나 이런 게 좀 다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는 데마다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유의하셔서. 너무 많이 한 것 같은데? 여기서 계산기가 왜 필요하냐? 저 같은 경우엔 이렇게 합니다. 계산기로, 계산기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4, 3.37 더하기 더하기 10%? 10%였나?
10%는 47.707. 이렇게 해서 전 이렇게 해서 넣고 있어요. 근데 이 1 단위까지는 꼭 맞춰주시는 게 좋고, 저는 저 뒤에 000까지는 안 맞춰줘도 되긴 하더라고요. 응? 47.7. 조금 대략 맞죠? 좋아. 자, 이제부터는 이게 저을 시간인데 진짜 잘 저어야 돼요. 아주 잘 섞이게. 아주 먹음직스럽게. 이거 마스크도 꼭 쓰고 해야 돼요. 왜냐하면 화학약품이잖아요. 다 화학약품이고 통풍이 잘 되는 곳, 냄새가 약간 구려요. 네, 먹음직스러운데 약간 구려요. 아주 잘 섞어줘야 돼요. 이게 자, 여기서 조금 제가 말로 편집할게요. 한 1분? 1분 앞으로 그냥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잘 섞어줘야 돼요. 아주 빈틈없이. 색깔이 아주 작게. 근데 이것도 오래 하면 할수록 좋긴 한데 이것도 어느 정도 조금 지나야 돼요. 아니, 뭔 말하는 거야. 오래 하면 좋긴 한데 이게 이제 막 경화가 되는 시점이 오기 때문에 빨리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자, 이제 여기 놓고 실리콘은 일단 원래 막 여기다 이거 한 채로, 이거 교반 한 채로 이걸로 뭐 탈포기 넣어가지고 한번 50초 해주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얘한테 그냥 조금 버줘요. 그냥 아예 얇게 버줘가지고 조금 채우고, 보이나? 얘도 적당량. 어? 아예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는 키캡을 만드는 거잖아요. 저 스템 부위가 제일 깊고, 제일 깊다고 해야 되나? 제일 깊은 부위이기 때문에 공기가 거기가 지금 이렇게 하면은 안에 공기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제 좀만 여기 더 놔줘야겠다. 아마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얘를 여기가 잘 보였나? 잘 보이죠? 이제 끝났으니까 이렇게 할까? 여기는 잠기고 여기는 열어야 되고 기압바가 올라갑니다. 그러면 보이나요? 기압바가 올라가면 쟤네들이 막 뽀글뽀글 기포가 올라와요. 그 실리콘 안에 공기가 엄청 많았던 거죠. 미세한 공기들이. 잠가주고, 여기도 그냥 말로 편집하면 휙휙 좀 넘어가도 돼요. 이거 시끄러우니까 일단 이렇게 한 다음 <laughs> 이걸로 이제 계속 여기다 지금 저는 보관하거든요. 보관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굳으면 그때 영상을 한번 다시 촬영할게요. 하루가 지났고요. 원래는 8시간만 있어도 상관없는데 일 때문에 하루가 지난 다음에 오픈합니다. 그래서 공기를 빼주고 그리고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빼야 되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 이제 송곳으로 빼서 또 사진이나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뽑다가 대참사가 났습니다. 그래도 실리콘 몰드는 탈포기 덕분에 아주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추후 탈포기 없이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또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